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우리가 어, 영어 점자 해설서에 나오는 종합문제 풀이를 조금씩 해드리고 있죠. 현재 레슨 이, 레슨 이 종합문제 이 과에서 어, 우리가 지난번에는 일 번에서 삼 번까지 풀어드렸죠. 오늘은 사 번에서 육 번까지를 한번 봅시다. 자, 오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사 번 볼까요? 자, Did Uncle David buy a five hyphen or six hyphen room villa? 어, 물음표. 자, 이렇게 돼 있죠. 자, 이 문장을 어, 점역을 할 때, 자, 우선 대문자는 해당되는 철자 앞에만 대문자를 찍어주면 되죠. Did 할 때 D 앞에만 붙여야 되고, Uncle에서 U 앞에 에, 찍죠. 그 다음에 David 할 때도 D 앞에 찍어주죠. 그 다음 buy a five hyphen or six hyphen room. 자, 여기서 자, 요 형태가 어, 시험 문제에서 요 근래 나온 시험에서는 두 번이나 요런 형태가 문제가 나옵니다. 어떤 식으로 문제를 낸, 저기 했냐면, 자, 여기서 문제 보세요. five hyphen or six hyphen room. 이게 뭐냐면 다섯 내지 여섯 개의 방이잖아요. 예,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방인데, 자, 여기서 보면은 five hyphen 다음에 요 문장 형태 요 그 대구를 이루는 요 형태를 보면은 이 six hyphen 다음에 room 있죠. 이 room, 이 room이 하이 여기 하이 어 five 하이픈 다음에가 생략된 거로 봐야 되죠. 이 원래는 five hyphen room or six hyphen room이죠. 근데 여기서 room을 뒤로 한 번만 예, 내고 앞에 거는 생략하는 형태입니다. 따라서 여기서 five 하이픈 띄우고 or 또 띄우고 six hyphen room 이렇게 쓰는 건데, 시험에서는 어떻게 내냐면은 five 하이픈 or 이 하이픈하고 or를 붙여버리죠. 이렇게 붙여서 시험 문제를 쫙 냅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이픈과 or 사이에 이 룸이 생략된 거다 라고 봐서 여기 빈칸으로 남겨놔야 되죠. 그래서 five 하이픈 빈칸 or 그 다음에 이제 six 하이픈 room. 자, 요런 형태, 요런 형태가 최근에 두 번, 두 개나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챙겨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이픈은 삼십육 점이고 대시는 육삼육이라는 거 예, 알고 계시죠? 자, 그러면 그 다음 육 번 슬라이드 넘겨 주십시오.
자, 육 번을 보면은 이제 오 번 문제가 나오죠. 한번 봅시다. A small snack. 자, 그 다음에 대시죠. 자, 대시, 그 다음에 fruit, 그 다음에 쉼표, 그 다음에 biscuit, 쉼표, jelly, 쉼표, tea, dash is welcome, 마침표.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 놈은 어떻게 점역을 하는지 또 한번 봅시다. 자, 이거 역시도 현재 대문자 A 시작하죠. 그 다음에 small snack. 자, 그 다음에가 대시입니다. 자, snack과 fruit 사이에 여기 대시는 붙여져 있죠. 자, 이거는 묵자에 붙여져 있으면 붙여 쓰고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는 대로 그렇게 써야 된다라는 것 그거 잘 챙기시고요. 그 다음에 쉼표. 쉼표는 영어의 쉼표는 이 점이라는 거 그거 잘 챙겨야 되죠. 다음 biscuit 이 점, 젤리 이 점, 그 다음 tea 또다시 dash is 이렇게 나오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T 할 때 이에이 약, 이에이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에이 약자를 쓰시면 안 됩니다. 왜 여기서 이에이 약자를 쓰면 안 되냐? 자, 두 가지 이유, 이유예요. 자, 첫 번째는 이에이는 예, 단어의 그 해당되는 단어의 첫머리나 끝에 쓸 수가 없습니다. 그 단어의 첫머리. 예, 그래서 eat 먹는다 할 때 eat 할 때 그때 이에이 약자 쓰면 안 되죠. 그리고 끝에 이, 이것처럼 tea 이게 그 단어의 끝에 이에이 나와도 약자를 쓰면 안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근데 만약에 자, tea room, 자, 우리가 tea room, 자, 차를 마시는 이제 공간일 텐데, 자, tea room 할 때 T E A R O O M. 자, 이럴 때 이 tea room 할 때 이에이는 이거는 단어의 끝이 아니죠. 예, 단어의 끝이 아니기 때문에 tea room 할 때는 이에이 약자를 써줍니다. 그렇죠? 자, 근데 여기서는 또 어떻게 되죠? T 다음에 대시가 나오죠. 자, 이럴 때, 이럴 때 역시 이에이는 약자로 써주면 안 됩니다. 뭐냐면은 이 이에이 또 비비, 씨씨, 에프에프, 지지 이 하위 약자 있죠. 요놈들은 반드시 그 다음이 철자가 이어져야 됩니다. 예. 알파벳 글자가 이어져야지 알파벳 글자가 아닌 다른 어떤 기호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그 약자를 써주면 안 됩니다. 따라서 여기서는 티이에이에서 대시가 바로 붙어서 나오죠. 대시가 붙어서 나올 경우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에이 약자를 절대로 써줄 수가 없다. 요거 잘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근데 아까 전에 아까 제가 T room을 얘기했는데, 자, T room에서도 봐요. T room에서는 아까 제가 이에이 약자를 쓸 수 있다고 그랬죠. 예, 이에이 약자 씁니다. 예. 자, 근데 만약에 T room에서 여기서 room 할 때 이 room, 이 R이 대문자다. 예. 그래서 T room 할 때 이 R 앞에 대문자 기호를 찍었을 때 그때 T 이에이 할 때 이에이 약자 쓸 수 있을까요? 못 씁니다. 그때는. 왜? 자, 분명히 이 이에이에는 다음이 철자가 이어져야 된다고 그랬죠. 철자가 아닌 다른 기호가 나오게 되면 못 씁니다. 따라서 여기서는 T room 할 때, room 할 때 R이 대문자이면 대문자 기호 육 점이 나오게 되죠. 그러면 이에이 다음에 대문자 기호 육 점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알파벳 철자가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. 철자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대문자 기호가 이어져 버리죠. 따라서 여기서는 T room 할 때 이에이 약자 쓸 수가 없다. 자, 이런 것들도 시험에서 간간히 나오니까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is welcome. 예, 어쨌든 먹는 거 나오면 다 환영이죠. 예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칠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마지막 육 번 볼까요? 자, did Nick get on. 자, 그 다음에 이 노하고 마침표 찍었죠. 요거는 no가 아니라 number죠. number. 예, number를 이렇게 줄여서 쓸 때 no 점 이렇게 쓰죠. 그죠? 예, number 사십 오와 어, number 어, 사십이 버스. 그죠? Did he pay? 예, 그다음 팔십. 요게 뭐죠? 사 점에 십사. 예, 센트죠. 센트. 자, 그러면 자, 요 육 번 어떻게 점역을 하는지 앞에서 처음 봅시다. Did. 자, D가 대문자죠. Nick. 자, N이 대문자죠. Get on 예, no 점. 예, 이건 number라 그랬죠. 사십. 오와 o number 사십이 버스 물음표. 자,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다음 did he pay? 자, 그다음 팔십 센트. 자, 여기서 이제 팔십 센트를 잘 보셔야 되는데, 자, 센트 기호는 우리 국어 점자나 영어 점자는 똑같죠. 사 점에 십사입니다. 근데 어떤 차이가 있죠? 자, 우리 국어 점자에서는 이 센트 앞에 단위 기호표를 찍어주죠. 하지만은 영어에서는 단위 기호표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험에 일부러 단위 기호표를 딱 넣어놓죠. 예, 왜? 우리가 그게 익숙하니까. 예, 그래서 익숙하다 보니까 그냥 못 찍고 넘어가 버릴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틀립니다. 그렇죠? 자, 영어에서는 단위 기호표가 따로 없다. 예, 그냥 팔십, 팔십 다음에 센트 기호를 바로 써도 되고, 아니면 이 센트를 먼저 쓸 수도 있죠. 센트 기호 쓰고 팔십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자, 요 센트나 유로나 에, 요런 것들은 우리 국어 점자랑 같은데, 달러는 다르죠. 우리 국어 점자에는 달러 어떻게 되죠? 사 점에 일사오죠. 사 점 일사. 하지만 영어는 어떻게 되죠? 사 점에 이삼사 S를 씁니다. S. 왜? 달러의 그 기호, 그 모양이 S자 모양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죠. 따라서 사 점에 S, 그게 달러고 우리 국어 점자는 차이가 있다. 예, 그런 거 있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고놈도 최근 시험에서 자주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달러 기호는 어, 우리 국어 점자랑 다르다. 그리고 단위 기호를 적지 아니한다. 그런 것들도 챙겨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